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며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새벽 묵상에 오신 배움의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에 가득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60편 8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압은 나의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나의 신발을 던지리라. 블레셋아, 나로 말미암아 외치라 하셨도다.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에 들이며 누가 나를 에돔에 인도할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로다. 인생이 늘 어려움이 없이 순탄한 탄탄대로라면 얼마나 좋을까요? 가는 곳마다 잘 되고 하는 일마다 잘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인생은 혹자가 표현했던 것처럼 롤러코스터와 같은 인생이다. 이런 이야기를 자주 합니다. 오를 때가 있으면 내릴 때가 있고, 또 내리막길을 한참 또 가다 보면 또 오르기도 하고, 그리고 또 내려가는 게 우리 인생이죠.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이 마냥 좋을 리만은 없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행스러운 것은 롤러코스터에는 안전바가 있다라는 사실인데요. 롤러코스터와 같은 인생, 그 인생 가운데에 안전바와 같은 역할을 하고 계시는 존재, 여러분들에게는 그 존재가 과연 누구십니까? 그 존재 덕에 우리는 살아갈 힘이 생기고 또 살아갈 이유가 되는 것은 아닐까, 그런 생각을 종종 가질 때가 있습니다. 변덕스러운 그런 롤러코스터를 타는 우리의 인생이지만 안전바와 같은 역할을 하고 계시는 그 존재로 인하여 우리의 삶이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어야겠습니다. 용맹스럽고 싸움에 능했던 다윗은 그 누구보다도 승전고를 많이 올렸습니다. 하지만 시편을 읽다 보면 그의 인생이 얼마나 변덕스러운 롤러코스터를 타고 있었는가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에 있는 말씀은 에돔과의 전쟁에서 그가 결국에는 승리를 거두지만 그러나 초반에 패배할 위기에 놓이게 됩니다. 그 위기 속에서 다윗이 어떻게 이를 극복해 나가는지에 대한 설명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서술되어지고 있습니다. 본문 1절에 보면은 버렸다, 흩으셨다, 분노하셨다와 같은 동사들이 나옵니다. 여기서 흩으셨다라고 하는 단어는 깨트리다 혹은 부수다라고 하는 동사의 의미와도 같습니다.
이와 같은 표현은 지금 다윗이 어떠한 상황에 놓여져 있는가를 우리에게 잘 설명해주고 있는데요. 이러한 표현들은 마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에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는 그런 절규가 있었던 그런 상황과 유사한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다윗은 지금 버려진 데에서 오는 상실감, 그리고 패배한 데에서 오는 그런 패배감이 그에게 자리 잡고 있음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긴박한 상황에 대한 은유적인 표현은 2절과 3절에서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요. 주께서 땅을 진동시키사 갈라지게 하셨다라는 이런 표현은 에돔 군대에 의해서 이리 찢기고 그리고 또 저리 찢기고 마구 흩어져서 갈피를 잡지 못하고 있는 그런 이스라엘의 모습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다라고 하는 이러한 표현은 마치 포도주에 취하듯이 에돔 군에 의해서 정신없이 비틀거리고 있는 그런 이스라엘의 상황을 잘 묘사하고 있다. 이렇게 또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들의 상황을 가장 잘 드라마틱하게 묘사하고 있는 그런 단어가 있다면 2절 하반절에 있는 말인데요. 땅이 흔들림이니이다 라는 표현입니다. 어디를 가도 안전히 피할 곳이 없고 그래서 절체절명의 위기적인 상황을 땅이 흔들리는 그런 표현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염두에 둘 때에 다윗이 겪고 있는 상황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상황인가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윗에게 왜 이러한 일이 일어나는 걸까? 도대체 어디에서부터 또 무엇을 잘못했기 때문에 다윗은 싸움 초반부터 이런 어려움을 겪고 있는가라는 그런 궁금증을 갖게 되는데요. 본문 1절부터 3절에 있는 말씀을 이렇게 읽어보면 거기에 서두에 나오는 단어가 주께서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마치 이 어려움이 주님께로부터 또 하나님께서부터 오는 문제를 야기시키는 분은 다름 아닌 하나님인 것 같은 그런 생각을 우리가 감출 수가 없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버렸고 주께서 땅을 진동시켰고 주께서 어려움을 보이셨다. 이런 표현을 하면서 마치 하나님께서 우리를 벌을 주셨고 우리가 무슨 잘못을 저지른 것에 대한 어떤 하나의 결과로서 이런 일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졌다. 이런 표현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 역시도 종종 그런 생각을 가질 때가 더러 있습니다. 특별히 어려움을 많이 겪을 때, 열심히 했는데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에, 그리고 계속적으로 어려움이 발생할 때에 그런 생각을 가질 때가 있어요. 내가 무슨 잘못을 저질렀기에 하늘도 무심하시지 왜 나에게 이러한 어려움을 주는가? 이런 절규와 또 이런 외침을 할 때가 참 많이 있죠. 순천자는 흥하고 역천자는 망한다라는 이런 표현을 통해서도 우리는 하나님께 또 하늘 앞에 뭔가 잘못하고 있을 때에 이러한 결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다. 이런 생각을 가질 때도 참 많이 있습니다. 다윗도 그런 생각을 아마 가졌을 거예요. 초장부터 일이 잘 풀리지 않고 있는 이러한 상황을 염두에 두건대 뭔가 잘못된 것 같다. 그 역시도 기도하면서 아마 여러모로 고민들을 많이 했을 것이고요. 또 어떤 때에는 또 따지듯이 묻기도 했을 겁니다. 도대체 왜 나에게 이런 일들을 일어나게 하시는 걸까? 하나님이 진짜로 그런 얄궂은 행동을 하신 건지, 아니면 다윗이 지레짐작, 아니면은 화가 나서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로 돌리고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다윗에게 배울 점이 분명히 있다 생각이 듭니다. 그것은 이런 위기 속에서 다윗이 그래도 일단 멈추고 고난의 의미와 목적을 생각해 보았다라는 점입니다. 내가 경험에 비추어 보건대 이럴 때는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라고 하는 그런 말이라든가, 아니면은 재수가 없으려니까 별개가 다 속썩인다, 이런 생각보다는 그가 왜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났는지, 과연 이것이 어떠한 의미와 뜻을 담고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큰 틀 안에서 그 어려움들을 해석하고 생각해 보려고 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다윗이 헤아려 본 큰 뜻, 그것은 다름 아닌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께 대한 어떤 신뢰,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어려움들을 잘 회복해 주실 것이다. 이런 큰 뜻을 그가 어려움 속에서도 기도와 또 여러 묵상과 그리고 여러 생각들을 통해서 그가 결론을 맺은 그런 신앙이고 또 믿음입니다. 본문 4절에 보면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신다 라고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깃발은 승리를 상징합니다. 결국엔 하나님께서 승리해 하실 것이다 라는 이 믿음을 그 와중에서도 그가 가졌다라고 하는 거고요. 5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오른손으로 건져주신다. 여기서 오른손은 권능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의 권능으로 붙들어 주시고 건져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믿음을 그 어려움 중에서도 그가 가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6절은 말하기를 하나님이 그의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셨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권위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신뢰를 그가 가지고 있는데요. 특별히 에돔에 대해서는 나의 신발을 던지리라 라고 하는 이러한 표현을 그가 믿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이 말의 뜻은 고대 중근동에서는 신발을 던지는 행위가 상대에 대한 지배, 이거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에돔을 지배할 것이다. 결국에는 싸워 이겨서 그를 이제 지배할 것이다. 종으로 삼을 것이다. 이런 믿음을 다윗이 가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살다 보면 우리 역시도 이해하기 어렵고 또 해석하기 어려운, 납득하기 어려운 그러한 순간들이 찾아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가 가슴을 졸이며 어찌할 바를 몰라 낙심하고 포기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섭리와 이끄심이 결국에는 선한 방향으로 이끌어 갈 것이다 라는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은 참 중요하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누누이 이제 설교에서도 몇 차례 강조를 했지만 마틴 루터킹 목사님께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주의 윤리적인 포물선은 길지만 그 방향은 결국에는 정의 쪽으로 굽어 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간다면 우리가 당하고 있는 어려움과 고난, 이 모든 것들은 결국에는 정의로 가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겠다. 중요한 것은 그 과정 속에서 우리가 얼마만큼 하나님께 대한 신뢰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느냐, 이것이 중요하겠다 생각이 듭니다. 다윗은 오늘 말씀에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그를 도와주시지 않으면 안 될 만큼의 그런 위대한 믿음들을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결국에는 그의 고백 때문에 하나님께서 일을 하시지 않으면 안 될 만큼의 어떤 그런 믿음을 그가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절망의 심연 속에서도 하나님께 대한 신뢰감을 우리가 놓치지 않는다면 하나님 역시도 그러한 신뢰를 갖고 살아가고 있는 우리를 놓지 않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끝까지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과 같은 그러한 인생이 우리 가운데에 앞으로도 계속해서 있게 될 것이지만, 그러나 안전바와 같은 그러한 존재가 우리 주변에도 있고 또 무엇보다도 우리 하나님께서 안전바가 되어 주셔서 우리를 끝까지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요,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또 용감하게 우리의 인생을 도리어 주님과 더불어 즐기면서 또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배움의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롤러코스터와 같은 우리의 인생이지만 그러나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우리 곁에서 우리를 선한 길로 이끌기를 원하시는 우리 주님이 계심을 분명히 믿고 하나님과 더불어 믿음의 여정을 온전히 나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우리 가운데에 아름답게 이루어질 것을 믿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믿음들 우리 가운데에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귀한 하루를 믿음의 삶으로 온전히 살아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우리가 어느 곳에서 무슨 일을 하든지 우리로 인하여 그 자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는 자리가 되게 하시고, 사람들에게 기쁨과 또 즐거움과 행복을 줄 수 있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사랑하는 가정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귀한 자녀들 오늘도 건강하게 맡겨진 삶을 아름답게 살아가는 주님의 복된 자녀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믿음을 다하여 힘겨운 삶이지만 끝까지 잘 감당하며 나아가기를 원하는 당신의 귀한 자녀들 머리 머리 위에 주님께서 오늘도 축복하여 주시고 선한 길로 이끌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은 신실하고 항상 거기 계시네. 주 사랑을 뭐라 할까? 주님은 신실하고 항상 거기 계시네. 주 사랑을 뭐라 할까? 주 사랑이 내 생명보다 귀하고 주 사랑이 파도보다 더 강해요. 세월이 가고 꽃은 시들어도 주 사랑 영원해. 주님 사랑 신실해요.
주님은 신실하고 항상 거기 계시네. 주 사랑을 뭐라 할까? 주 사랑이 내 생명보다 귀하고 주 사랑이 파도보다 더 강해요. 세월이 가고 꽃은 시들어도 주 사랑 영원해. 주님 사랑 신실해요. 주 사랑이 내 생명보다 귀하고 주 사랑이 파도보다 더 강해요. 세월이 가고 꽃은 시들어도 주 사랑 영원해. 주님 사랑 신실해요. 주 사랑이 내 생명보다 귀하고 주 사랑이 파도보다 더 강해요. 세월이 가고 꽃은 시들어도 주 사랑 영원해. 주님 사랑 신실해요. 세월이 가고 꽃은 시들어도 주 사랑 영원해. 주님 사랑 신실해요.